이십육 일 미국 삼만 구천육백사십오 명, 브라질 사만 칠천백삼십사 명, 인도 육만 구백칠십오 명, 콜롬비아 팔천사십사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여전히 확산세에 있지만 동남아시아와 지중해 동부 지역을 제외하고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와 사망자 증가세가 주춤해졌습니다. 이십육 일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 삼백이십 명, 누적 확진자 만 팔천이백육십오 명이 나오며 사흘 만에 신규 확진자 수가 삼백 명대로 다시 올라섰습니다. 감염 경로로 보면 해외 유입이 열세 명, 지역 발생이 삼백칠 명입니다. 이 중 수도권에서 이백이십구 명, 호남에서 스물여섯 명, 충청 대전에서 열아홉 명이 나오는 등 전국적으로 감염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이 학기 아이돌봄에 대한 학부모 우려가 커지고 있다며 최대한 신속하게 긴급 돌봄 지원책을 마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또 돌봄 시설의 밀집도를 낮추고 가족 돌봄 휴가 연장 지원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서울시가 외국인 주민에게도 재난 긴급생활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삼십일 일부터 접수를 받고 가구원 수에 따라 삼십만 원에서 최대 오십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싱가포르 정부가 최근 한국발 입국객에 대해 자택이나 거주지 격리 대신 정부 지정시설에서 십사 일간 격리하도록 지침을 변경했습니다. 지정시설에서 격리된 입국객들은 격리 기간이 끝난 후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게 됩니다.